You wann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 so salty? I still take a bite.
Okay, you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I wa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 so salty? I still take a bite.
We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Can't stop, won't stop.
여러분 안녕하세요. 발칙한뉴스 정혜림 아나운서입니다. 4.3 국회의원 보궐선거가 결국 1대1로 큰 이변이 없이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큰 이변이 없었다라고 한 줄로 함축하기에는 이 미니선거가 가지고 있는 이 뜻이 너무나도 큽니다. 조선일보는 한석도 못 가져간 민주당의 패배다. 그리고 자유한국당은 사실상 무리수입니다. <laughs> 라고 얘기를 하고 계시던데 실제로는 과연 어떨지 오늘 발칙한 뉴스에서 짚어보겠습니다.
You sure you can handle? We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네, 여러분 어서 오세요. 발칙한 뉴스입니다. 어제 밤늦게까지 맘졸이며 이 개표 상황 지켜보신 분들 많으시죠? 저도 좀 힘들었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간쫄리는 개표 결과 너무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 진짜 사실 한 저녁 때쯤까지만 해도 정말 안 될 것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이게 진짜 2대 0으로 되는 건가? 너무 참 참담하고 좀 걱정스러운 마음이었는데 <laughs> 내일 발칙한 뉴스에서 어떻게 얘기하지 이러면서 굉장히 좀 걱정을 했었는데, 야, 참 막판에 그 어떤 드라마보다도 참 아찔한 드라마를 연출하면서 역전승을 하게 됐습니다. 진짜 창원이 이렇게 사람 쫄리게 만들 줄은 몰랐어요. 창원 시민 여러분들, 참 전국적으로 아주 큰 드라마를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히 이 밤늦게까지 이어진 접전 끝에 더불어민주당과 후보 단일화를 했던 정의당 여영국 후보가 창원 성산에서 역전승을 거두고 고 노회찬 의원의 지역구를 지키게 됐습니다. 이게 좀 워낙 밤늦게 이게 역전승이 되는 바람에 많은 기자들이 거의 다 이제 이게 막판에 정말 그냥 거의 그렇게 될 것처럼 돼서 이미 그때 2대 0이 될 것 같다고 기사를 낸 곳도 굉장히 많았고요. 2대 0으로 될 듯 라고 하면서 기사도 이미 이제 완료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가 2대 0으로 기사를 다 쓰고 기다리고 있다가 막판에 <laughs> 역전이 되면서 기사 다 다시 날리고 다시 다 이제 고쳐 쓰고 이런 곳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아무튼 네, 그만큼 어제 밤은 정말 손에 땀을 쥐게 만드는 그 어떤 스포츠 드라마보다도 참 쫄깃한 그런 개표 장면이었다고 할 수가 있을 듯 합니다. 이게 또 계속 지고 있다가, 그죠? 계속 이렇게 지고 있다가 정말 저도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막판에 이렇게 역전승이 된 게 아무래도 그거 아닐까요? 사전투표가 나중에 섞이잖아요. 나중에 합류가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보통은 왜 그 사전투표에 젊은 층들이 아무래도 더 많이 좀 참여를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젊은 층들의 투표가 아무래도 더 많이 반영된 게 이제 사전투표였을 텐데, 요게 막판에 좀 같이 열게 되니까, 사전투표를 막판에 열게 되다 보니까 이런 좀 역전승을 만들어내는데 그 영향이 좀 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좀 해봤습니다. 사전투표 때문일 거야 라고 저는 <laughs> 생각을 했었는데, 아무튼 이렇게 결과가 1대1이 되다 보니까 무승부, 많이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무승부 보궐선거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또 민심이 균형을 택했다 이런 반응들도 있고, 대부분 좀 이렇습니다. 대부분 1대1이니까 어느 한쪽으로 치우쳤으면 이게 누구의 승, 누구의 패 이렇게 나올 수가 있을 텐데, 아무래도 1대1 이렇게 결과가 나오니까 그냥 무승부다, 균형을 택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 듯 한데요. 그런데 이게 또 보수 매체들은 보는 시각이 확실히 다른 모양입니다. <laughs> 오늘 조선일보 오피니언 사설 보고 참 진짜 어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요. 보이시나요? 아이고. 보이시나요? 민주당 한 곳도 당선 못한 이유를 아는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곳도 민주당이 당선 두 석 중에 한 곳도 당선하지 못, 그렇겠죠. 팩트는 그렇죠. 한 곳은 자유한국당이고 한 곳은 정의당이니까 한 곳도 당선하지 못했다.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아무튼 이 사설에서 조선일보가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 이번 선거가 문재인 정권의 패배라며 민심이 문재인 정부에게 등을 돌린 거라고 아주 생 오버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 모든 게 자유한국당과 정의당만 당선된 이 선거가 바로 문재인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이 문제라고. 응? 심지어 탈원전 정책 때문이라며. 네? <laughs> 아주 뭐 별걸 다 그냥 끌어와서 이게 다 문재인 정부 때문이다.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가 이제 소득주도 성장도 하지 말고 탈원전도 하지 말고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기요? 똑똑똑 저기요! 저기요! <laughs> 정신 있으세요? <laughs> 아, 진짜. 지금 이 두 석 중에 민주당 당선자가 없는 건요. 한 석은 원래 자한당 텃밭이고요. 한 석은 단일화해서 정의당 후보가 나가기 때문이죠. 네. <laughs> 그렇잖아요? 아, 팩트잖아요. 아니, 누가 보면 무슨 자유한국당이 여기서 대승이라도 거둔 줄 알겠어요. 아니, 뭐야 이게. 아니, 그렇지 않아도 오늘 아침에 그 자유한국당 회의에서 자유한국당에서 어우, 막 이건 사실상 자유한국당의 승리라며 아주 정신승리가 제대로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보기에는 본인들이 생각하기에도 찜찜한 구석이 너무 많지 않으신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 여러분 우리가 아시다시피 이번 선거에서 가장 핫했던 지역이 바로 이 창원 지역이죠. 왜냐하면 황교안 대표가 이 지역에 올인을 했거든요. 황교안 대표가 이 당대표가 되고 나서 사실상 여기에 그냥 정말 생애 첫 선거를 창원 지역에 완전 올인을 했습니다. 완전 셋방살이까지 하면서 거기서 생애 첫 선거를 이겨보겠다고 아주 거기에 전력을 다하신 거죠. 그 공단지구, 창원에 있는 공단지구 그쪽에서 원룸까지 얻어서 공단지구 출퇴근하는 그 노동자들에게 아침 저녁으로 뭐 출퇴근 노동자들에게 이제 그 눈도장을 찍고요. 그리고 어떻게든 이겨보겠다고 그 축구장 가서 그 점퍼를 벗네 마네 하면서 그 난동을 피우고 들어가서 유세 논란까지 빚어지고 난리를 피웠던 거잖아요. 네, 그렇게 열심히 하셨던 황교안 대표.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냐고요. 사실 물론 또 이제 황교안 대표의 효과가 또 있었습니다. 아니, 황교안 대표 덕분에 그 안에서 어찌됐건 보수 결집 현상도 일어났고 그랬으니까 실제보다는 안 했을 때보다는 어쨌건 지지율이 올라갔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만은 결과적으로 여기가 절대 만만치 않은 동네라는 것을 결과적으로 확인한 거죠. 아니, 어찌됐건 이 황교안 대표가 무려 당대표가 그것도 본인이 이제 거의 대선 후보급의 행보를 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 여기서 아예 살면서 모든 것을 올인한 그런 선거인데 그걸 이기지 못했다? 이건 본인들이 이 정도만 했어도 다 잘했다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좀 뼈아픈 부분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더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지금 이번에 논란이 됐던 경남FC 축구장이 있는 그 옆 동네에서 교묘하게도 참 정의당 대역전극이 일어났다고 하네요. 근데 사실 이건 또 <laughs> 기사가 그렇게 나서 그렇지 사실 뭐 또 그 인근 지역이 원래 또 약간 젊은 층들이 많이 사는 지역이라서 또 그렇기도 합니다만은 재밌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창원 성산 지역에서 사파동이라는 곳이 노동자 밀집 지역이라고 하고요. 가음정동이 또 젊은 층들이 많이 살고 있는 지역이라고 합니다. 이곳이 바로 이 창원 축구센터하고 굉장히 인접한 동네래요. <laughs> 근데 바로 이곳에서 다른 지역들보다도 바로 이곳에서 엄청난 격차로 자유한국당이 강 후보를 따돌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축구장 유세로 긁어부스럼을 만든 것 아니냐. 축구장 유세 때문에 이제 영향을 준 것 아니냐. 이런 좀 우스갯소리 같은 이런 기사까지 나오더라고요. 그만큼 뭐 어찌됐건 그 논란이 굉장히 크긴 컸다 이런 거고요. 거기다가 또 그 당 경선에서 2위를 했었던 오세훈 후보의 막말 논란도 만만치 않게 좀 영향이 있었을 것으로 보이고요. 어찌됐건 그나마도 뭐 황교안 대표가 이 정도 박빙으로 끌어올린 것만으로도 어디냐라고 정신 승리를 뭐 하고는 계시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당대표가 이렇게까지 본인은 이미 대선 후보급이 되는 것처럼 이렇게 다니시고 계시는 황교안 대표가 이렇게까지 올인해서 달라붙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기지 못했다면 이건 뭐 사실상 승리네 이런 얘기를 하기에는 좀 나부끄러운 수준 아닌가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죠. 아니다. 오히려 열심히 안 했으면 축구장 건 같은 건 <laughs> 없었을까? 축구장도 안 가고 오히려 황교안 대표가 없었으면 더 잘 나온 거 아니야? 가줘서 열심히 해줘서 다행인가? <laughs> 아니 뭐 물론 그래요. 이제 물론 그래도 지금 이 창원에서 생각보다도 자유한국당이 더 많은 표를 얻은 것은 맞습니다. 지금 가뜩이나 뭐 장관 후보 낙마며 김의겸 대변인 뭐 부동산 논란 등등이 영향을 분명히 미쳤을 거라고 많이들 이제 분석을 하고요. 그거 역시도 이제 정부 여당에서 굉장히 좀 뼈아프게 받아들여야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지금 또 여기가 진보 일본지라고 불리는 곳이잖아요. 창원 지역이요. 이런 지역에서 이런 결과가 어찌됐건 났다는 건 좀 문재인 정부가 좀 더 원래 그 초심으로 돌아가서 촛불 시민들이 간절히 바랐던 그 방향으로 올곧게 다시 한 번 더 방향 설정을 좀 해줘야 한다. 좀 채찍질을 그렇게 해줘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좀 정부 여당에서는 그 메시지를 제대로 좀 들어야 하는 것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이 좀 나오고 있고요. 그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민심이 이번 선거에서 완전히 뭐 자유한국당에서 혹은 조선일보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정부 여당에 대단한 경고를 날렸다. 이렇게 보기엔 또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통영 고성 지역 결과가 굉장히 또 유의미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뭐 이 지역은 자유한국당이 완전, 완전 그냥 텃밭이기 때문에 사실 좀 이렇게 약간 <laughs> 버린 카드처럼, 그럼 선거는 그러면 안 되지만 어쨌든 여기 어차피 못 이기겠지라고 생각을 했던 지역이죠. 그런 지역이긴 합니다만은, 물론 그래서 자유한국당이 이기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완전한 퍼펙트한 자유한국당 승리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 통영 고성 선거구에서 민주당의 양문석 후보가 무려 40%에 육박하는 투표를 얻어냈다는 겁니다. 득표를 했다는 거예요. 이거 진짜 굉장한 거죠. 이건 정말 엄청난 겁니다. 이게 지난 대선 때요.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된 그 촛불 시민들 이렇게 막 일어나서 전국적으로 아주 뜨거운 열기가 일었던 그때 대선에 문재인 후보가 받았던 득표율보다 높다고 합니다. 지금 대통령이 된 문재인 후보가 얻었던 것보다 더 많은 득표를 했다는 거예요. 양문석 후보가. 이건 진짜 엄청난 거죠. 이거면 오히려 그때보다도 지금 민주당 후보가 더 많은 득표를 했으면 자유한국당이 오히려 경계를 더 해야 되는 수준 아닌가요? 그죠? 특히나 지난 총선에서요. 이 이군현 전 의원이 여기는 경쟁자가 없어서 아예 그냥 무투표로 당선됐던 지역이라고 합니다. 이군현 후보. 그런 지역 정말 여기는 깃발만 꽂으면 무조건 자유한국당이 되는 그런 지역에서 이렇게 양문석 후보가 무려 40%에 육박하는 이 지지율을 얻어서 득표를 했다는 것은 굉장히 큰 변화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런 지역에서조차도 지금 자유한국당이 글쎄 예전 같은 패권적 지위를 누리지 못하고 있다. 조금씩 이런 것을 상실해가고 있다. 무너져 내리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겁니다. 사실 우리 기억하시겠지만 옛날에 그 경남 지역 이런 데서도 부산, 경남 이런 데서도 사실 그죠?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절대 안 되던 지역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죠? 근데 그런 지역들이 20%, 30%, 40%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다가 패배는 했지만 그 안에서 20대, 20%, 30% 조금씩 조금씩 넓혀가다 결국에는 이렇게 뒤집어졌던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들도 이런 곳들도 통영고성 아직까지도 물론 절대적으로 자유한국당이 높긴 합니다만은 이젠 절대적이라고 할 수도 없다. 거의 40%까지 육박했는데 이걸 어떻게 절대적이라고 하겠어요. 그죠? 이것도 굉장히 지금 유의미한 결과다. 양문석 후보의 이런 득표율이 굉장히 큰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듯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더 이상 어디 지역으로 그냥 어떤 한 정당, 지역 정당처럼 무조건 억누를 수 있는 그런 선거가 더 이상 아니게끔 바뀌고 있더라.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듯 합니다. 물론 아직 남아있긴 합니다. 남아있긴 하지만 이젠 정말 바뀌고 있다라는 거고요.
특히나 보통은 우리가 재보궐선거는 야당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하거든요. 보통은. 근데 그런 상황에서도 자유한국당이 뭐 온전한 승리를 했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1대1이고 어찌됐건 그 안에서도 뭐 민주당 후보가 40%까지 득표를 하고 이런 것만 봐도 자유한국당이 뭐 승리했다? 이렇게 볼 여지는 어디에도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뭐 자유한국당도 그걸 아니까 애써 정신 승리만 하고 있지 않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고, 아 이러니까 진짜 얼른 총선하고 싶지 않아요? 빨리 총선을 했으면 좋겠어 지금. 아니 왜 이렇게 내년까지 언제 기다리지? 총선을 진짜 빨리 해서 정말 진정한 민심이 어떤 것인지, 우리 지방선거 이렇게 했던 걸로는 모자라. 빨리 진짜 얼른 총선에서 빨리빨리 좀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지금 가뜩이나 국회에 산적해 있는 이 민생 법안들 너무나도 많은데 빨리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 빨리빨리 좀 통과시키게 빨리 총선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때 나경원 원내대표가 약속만 지켰더라면, 모두 사퇴한다는 그 약속만 지켰더라면 조기 총선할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네. 어찌됐건 뭐 미니 보선의 결과는 1대1 무승부였다는 거. 이게 누구도 어느 한쪽도 힘껏 좋아하긴 좀 어려운 <laughs> 이런 상황에서 각 정당마다 앞으로 어떤 방향을 잡아야 할지 고민이 깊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와 별개로요. 사실 이미 이제 뭐 당선자가 확정이 됐지만 사실 요 사건 제가 뭐 발칙한 뉴스에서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네, 요 사건요. 정점식 후보, 자유한국당 정점식 후보의 이 기자 매수 사건 관련해서는 또 조사가 잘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지금 뭐 자유한국당 측에서는 민주당이 고발한 것, 아니 민주당이 사주한 거다. <laughs> 민주당에서 이 기자를 매수해서 오히려 사주를 한 거다. 뭐 이런 얘기까지 돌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관련해서 이 고발을 한 한려투데이 김숙준 기자가 직접 입장을 밝혔다고 합니다. 민주당 양문석 후보와 대학 선후배인 건 맞다. 대학 선후배인 건 맞다. 하지만 황교안 대표도 모교 출신이고 심지어 자기는 자유한국당의 당원이다 라고 얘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와, 진짜 이분 정말 대단하신 거죠. 사실 이 통영 고성 지역이요. 아까도 뭐 이야기 드렸지만 아직까지도 굉장히 그 지역적인 색깔이 굉장히 강한 그런 지역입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이런 지역에서 활동하는 기자신 거잖아요. 그 바닥에서. 그런 분인데 이런 걸 고발을 한다라는 것은 사실 그 지역에서 활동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걸 이분이 모르실 리가 없잖아요. 그죠? 심지어 자유한국당 당원이신데 그럼 그 지역에 있는 이런 무슨 지역을 꽉 잡고 있는 이런 사람들은 다 자유한국당일 텐데 그 지역에서는 특히나 그 안에서 제대로 된 뭐 활동이나 이런 것도 하기 정말 어렵고요. 사실상 어려워질 거고요. 정말 왕따가 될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인 거잖아요. 참 실제로 이분이 그래서 이 정점식 당선자의 측근인 오모 씨, 오모 선배에게 돈봉투를 받고서 굉장히 좀 고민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근데 또 그렇잖아요. 만약에 그렇게 해서 정점식 후보가 안 될 것 같으면 차라리 박빙이기라도 하면 이런 것을 좀 그래도 좀 고려를 해보는데 약간 좀 더 힘이 실렸을 수 있겠지만 이건 여기 지역은 누가 봐도 정점식 후보가 당선이 되는 각이었잖아요. 그걸 몰랐을 리가 없는데 기자분이. 그렇다면 이 사람이 내가 이런 고발을 했을 때 당선되고 나면 이 의원이 나에게 오히려 더, 그러니까 훨씬 더 당선되고 나서 훨씬 더 나에게 좀 불이익을 주거나 할 수도 있다. 이런 좀 걱정을 당연히 할 수 있었을 거잖아요. 야, 근데 이런 걸 알면서도 뻔히 당선될 걸 알면서도 이런 기자 매수 사건이 있었다라고 고발을 한다는 건 진짜 보통 용기가 없고서는 진짜 안 될 상황이었을 것 같고요. 실제로 김숙정 기자가 언론을 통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다고 하네요. 3월 23일에 이 돈봉투를 건네받고 일주일 넘게 고민을 했다. 후폭풍이 어떨지도 걱정되고 당연하잖아요. 그죠? 가족들도 걱정되고 내가 과연 이걸 겪고 나서 고향에 계속 머물 수 있을까 이런 것도 걱정되고 또 돈을 건넨 그분도 선배이기 때문에 그분에 대한 걱정도 됐다. 이분은 워낙 존경했던 분이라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고발을 결심한 이유와 관련해서 자기가 돈의 기자긴 하지만 그래도 자부심을 가지고 기사를 그동안 써왔는데 이 돈을 받는 순간 앞으로 내 영혼이 사라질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역이 앞으로 이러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 고발하게 됐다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이런 분들이 사실 진정한 보수신 거죠. 사실. 안 되는 건 이건 뭐 보수 진보를 떠나서 잘못되고 이 부정의한 부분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정말 안 된다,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야 하고요. 그죠? 이걸 제대로 지켜내, 그러한 가치를 제대로 지키기 위해서 불의에 타협하고 이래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참 정말 대단한 용기를 어찌됐건 이게 정말 쉽지 않은 용기를 내주셨고 이게 또 가뜩이나 정점식 후보가 결국은 또 이제 예상했던 그대로 당선이 된 상황이라서 혹여라도 이 김숙정 기자께서 좀 불이익을 정말 당하게 되지 않을까. 아내분이 굉장히 만류를 했다고 해요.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여기서 어떻게, 여기서 계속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걱정을 많이 하셨다고 하는데 걱정이 돼요. 안 될 수가 없어요. 그죠? 이미 또 당선이 됐으니까. 네. 이분이 어떻게든 거기서 혹여라도 무슨 좀 안 좋은 일을 당하시진 않을까. 우리가 또 그 지역에 계시는 많은 분들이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고, 그런 일이 없도록 계속해서 그 지역에서 고향에서 살아가시던 대로 또 바람직한 방향으로 계속해서 바꿔내면서 살아가실 수 있게 좀 같이 관심을 가지고 도와주셨으면 좋겠고, 또 이 고발건과 관련해서도 그때 돈봉투를 전달한 뭐 이런 건과 관련해서도 좀 엄중한 이 조사가 끝까지, 물론 당선이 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렇고요. 선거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이야기를 좀 드리고요. 그리고 하나 더 다른 소식을 전해드리자면 어제 전해드렸던 김성태 의원 딸의 채용비리 논란과 관련해서 자유한국당의 입장이 나와서 좀 전해드릴까 합니다. 안 그래도 좀 얘기가 나오는데 자유한국당에서 뭐라고 하려나 좀 궁금했거든요. <laughs> 어제 제가 전해드린 내용은 이거였어요. 자유한국당 김성태 전 원내대표가 딸의 KT 계약직 입사 지원서를 직접 본인이 서유열 전 KT 홈고객 부문 사장에게 전달을 했었더라. 본인이 직접 딸의 지원서를 전달했다. 요 이제 내용을 검찰이 확보했다. 요게 이제 어제 전해드린 내용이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자유한국당이 입장을 내놨습니다. 뭔데 뭔데 궁금하시죠? 검찰이 언론 플레이로 여론몰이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네요. 이렇게. 네. 검찰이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이게 왜 언론 플레이일까요? 자유한국당 전희경 대변인이 어제 논평을 통해서 이른바 KT 채용비리 수사를 놓고 검찰이 수사하겠다는 건지 정치적 노름을 하겠다는 건지 우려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하면서 불만을 표출했다고 합니다. 왜 그게 모르겠지? <laughs> 우리는 뻔히 수사인지 아는데 본인들은 수사인지 정치적 노름인지 모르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요. 그러면서 구속된 피의자의 입을 빌어 검찰은 이번 사건과 아무런 직접적인 연관조차 확인되지 않은 우리 당 김 전 원내대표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응? 확인되지 않았다고요? 응? <laughs> 그러면서 김 전 원내대표가 마치 이번 사건과 아주 긴밀하고 깊숙하게 개입되어 있는 양 이미지를 더 씌우고 여론을 호도하려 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했답니다. 아니, 깊숙하게 개입되어 있는 게 아니죠. 깊숙하게 개입되어 있는 거 아닙니다. 김 전 원내대표는요, 개입돼 있는 게 아니고 당사자죠.
본인이 직접 인편으로, 본인의 인편으로, 내 손으로, 김성태 의원의 손으로 직접 KT 그 사장에게 본인 딸의 이력서를 갖다 준 당사자시죠. 거기의 상황에 개입돼 있는 게 아니고 본인이 그렇게 한 당사자시라고요. 이게 오해를 하고 계실까? 개입돼 있는 게 아니라니까. 그러면서 구속된 피의자의 진술이 언론을 통해 생중계되듯 보도될 수 있는 경위가 수사를 담당하고 있는 남부지검 공보 담당자가 아니라면 도저히 유출될 수 없는 내용이란 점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권력과 정치적 거래를 시도하는 게 아니라면 공공연히 피의 사실을 공표하면서 정치적으로 여론을 호도하려는 시도는 즉각 중단하기 바란다. 수사 중인 내용에 대해 여론몰이 수사를 기도하면서 피의 사실을 공표하는 행위에 대해 담당 검사와 수사팀에 대한 단호한 법적 조치를 취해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와, 법적 조치까지. 아니, 그럼요. 물론 당연히 공정한 수사는 무조건 해야죠. 당연히 공정한 수사 해야 합니다. 근데 대체 이 상황에서 뭐가 잘못된 거라서 이게 엄플이고 이게 여론몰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건지. 이렇게 정작 반발을 하시면서도 정말 자유한국당이 김 전 원내대표가 받고 있는 이런 의혹에 대해서 어떠한 구체적인 해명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가 이 사람이 아니라는 당사자가 아니고 뭐 아니라는 해명이 일절 없는 거예요. 구체적인 얘기는 없이 그냥 이게 여론몰이다. 이렇게만 그냥 뭉뚱그려서 대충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김 전 원내대표, 김성태 전 원내대표가 여태 아무 말도 없으시다는 거. 응? 아니, 이분이 의혹만 제기되면 그냥 해명 자료를 적극적으로 들고 나왔던 그런 분이잖아요. 그런데 너무나도 달리 지금 아무런 얘기가 없으세요. 이번 지난달 20일에도 해명 자료를 내고 딸이 너무 바빠서 인편으로 보낸 거다. 지원서 분명히 냈다. 이렇게 뭐 해명을 하기도 하고 직접 이렇게 막 자료까지 가지고 와서 막 지원서 냈다 이러면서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던 바 있죠. 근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김성태 원내대표가 여태 아무 말도 없으시다는 건 뭐라고 해석해야 될까요? 뭘까? 증거를 찾고 계신가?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이런 내용이 정말 모두 사실이라면 그야말로 이건 정말 엄청난 특혜, 비리, 채용 비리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자유한국당이 뭐 제대로 된 팩트 확인도 없이 뭐 보도를 일삼고 있다면 법적 조치를 하겠다는 등 이런 얘기를 하는 건 너무 어불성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유한국당 왜 아시잖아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공공기관 채용 비리 국정조사를 하자며 청년들의 일자리를 도둑질했다고 아주 난리를 피우셨는데 어떻게 이런 자당 의원의 특혜 채용 비리 문제는 일절 감싸기로 일관하고 계시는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야말로 정말 전형적인 권력형 비리라는 거. 검찰이 흔들림 없는 수사, 성역 없는 수사로 특혜 채용 비리 의혹을 낱낱이 밝혀주시라라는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발칙한뉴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발칙한 뉴스는 내일 12시 30분에 다시 오겠습니다. 그럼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laughs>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는 내일 다시 올게요. 여러분 안녕.